그 다음에 나오는 맨 마지막 탐색 기법이 A 또는 A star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어. 조금 어렵게 느낄 텐데 이것도 사실은 어, 어려운 게 아닌 이유가 뭐만 바뀌는 거야? 평가함수 값을 구하는 방식만 바뀌는 거야. 로직은 똑같아. 자식들 중에 평가함수 값 제일 좋은 거 선택하자. 그리고 기존에 있는 평가함수 값에 추가된 놈들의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자. 이거 갖고 계속 이어나가는 거니까 best first search하고 다를 건 없어. 단 차이가 있다면 FN 평가함수 값을 아까는 뭐 갖고 구했어? 지금 정위치의 숫자, 현재 상태의 정보 갖고 구했단 말이야. 그걸 가져다가 얘네들은 좀 다르게 구성하는 차이점만 있는데 이게 나오게 된 배경이 그런 거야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최적해가 여러 있다면 그 중에 더 좋은 최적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가 반영되는 게 더 좋은 거야? 최단 경로지. 그래서 똑같은 최적해를 찾는 경로라면 다섯 번 만에 맞추는 답하고 세 번 만에 맞추는 답이 있다면 누가 더 좋은 답이야? 세 번 만에 맞추는 답이지. 여러분, 퍼즐 게임 많이 할 거 아니야. 막 열 번을 움직여서 답을 찾는 거하고 다섯 번 움직여서 답을 찾는 건 차이가 있단 말이야. 그 열 번이냐 다섯 번이냐 이걸 반영해서 최적해를 찾는 걸 우리가 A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되겠다. 예를 들어 이거야. 현재 A 상태, 임의의 상태가 A야. 목표 상태가 G인데 자, 여기서 다음 상태 B까지 가는데 내가 네 개를 조작을 했대. 그래서 네 번을 쫙 조작해서 여기까지 도착한 거야. 두 번을 조작해서 C라는 상태까지 간 거야. 그리고 또 나머지 네 번을 조작해서 여기까지 간 거고 다섯 번을 조작해서 여기까지 갔다고 보는 거지. 자, 이런 조작한 경로값이 무시될 때는 즉 비에프에스로 풀면 A에서 어디로 가야 되겠어? 당연히 B로 가겠지. B에서 어디로 가면 돼? G로 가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지금 상태만 보고 막 결정하면 되는데 놓고 봤더니 일로 때 때는 몇 번을 조작해야 돼? 네 번, 네 번이니까 여덟 번을 조작해야 되잖아. 이때는 몇 번이야? 두 번, 다섯 번이니까 일곱 번을 조작하면 되잖아. 사실 뭐가 더 좋은 해야? C를 거쳐가는 게 더 좋은 해다. 이걸 찾아내는 게 A 알고리즘이야. 아시겠지? 그래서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얘가 이걸 하기 위해서 제일 관건은 뭐냐면 FN 평가함수 값을 어떻게 계산할래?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이 값은 GN 더하기 에이치엔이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공식만 잘 기억하시면 돼.